류하길, 이경희의 아들 류보식 군과 김윤동, 황미자의 딸 김수민 양의 결혼식에 소중한 분들을 초대합니다. 하얀 겨울날 5년간의 소중한 만남을 사랑으로 이루어 평생을 약속하게 되었습니다. 귀한 걸음 하시어 저희의 하나됨을 격려해 주시면 잊지 않고 따뜻한 축복으로 기억하겠습니다. 2023년 12월 2일 10시 30분.
언제나 맑고 깨끗해 겨울에 태어난 아름다운 당신은 눈처럼 깨끗한 나만의 당신.
신부 입장.
생일 축하합니다.
부탁드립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오, 생일 축하합니다. Happy birthday to you.
신랑은 아름다운 신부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Happy birthday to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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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ppy birthday to you.
고생하신 아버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입장을 마친 신랑 신부가 세상 신랑 신부님이 부부로서 첫 인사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맞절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혼인서약의 순서가 있겠습니다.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주례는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2023년 12월 2일 주례 신승용.
축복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랑에게 신부는, 그리고 신부에게 신랑은 누구보다 잘나서, 누구보다 예뻐서 또는 사랑할 만한 이유가 있어서 사랑하는 게 아니라 그 자체로서 나의 신랑이기에, 나의 신부이기에 사랑하면서 살기를 당부합니다. 그래서 누구에게 비교하지도 말고 맞지 않는 부분도 있고 차이가 나는 부분도 있을 거라. 부부관계라는 건 먼저 사과하는 사람, 그리고 먼저 용서하는 사람이 용기 있는 사람이고 또 멋있는 사람이고 진짜 이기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두 사람이 살면서 서로가 내가 먼저 사과하게, 그러면 행복하고 또 예쁘게 잘 살 수 있을 거고 그렇게 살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주례를 마칩니다.
네, 신랑 신부.
어두운 불빛 아래 촛불 하나, 와인잔에 담긴 약속 하나, 항상 너의 곁에서 널 지켜줄 거야. 날 Cause I love you so sweet, you are my everything. 첫날 밤에 난 꿈에서도 하는 말이 아냐. 난 변하지 않아. 오직 너만 바라볼 거야. You're light of my life, you're the one in my life. 내 모든 걸 다 잃는데도 후회하지 않아. 오직 너를 위한 변하지.
네, 다시 한번 열창해주신 김범수 군과 그의 친구 김승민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자리를 만들어주신 장인 장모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 인사드리도록 하겠고요. 신부는 아플 때나 기쁠 때나 언제나 사랑하는 보살펴 주심을 감사하며 남은 평생 최선을 다해 효도하며 살겠다는 마음을 담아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부모님께 인사. 부모님께서는 하셔서 소중한 우리 아들, 딸들 사랑을 가득 담아 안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부는 이렇게 멋지고 듬직한 아들 바르고 정직하게 길러주신 시부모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 인사드리도록 하겠고요. 신랑은 언제나 나를 지지해주시고 응원해주셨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부모님께 인사. 부모님께서는 일어나셔서 소중한 우리 딸들 사랑을 가득 담아 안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신랑과 신부 그리고 양가 혼주님, 하객분들께 인사. 축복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너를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나에겐 누구보다 소중한 사람. 언제나 내 곁에 있어서 자꾸 기쁜 맘
이상으로 신랑 류보식군과 신부 김수민 양의 결혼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바쁘신 와중에도 두 사람의 결혼을 축복해 주시기 위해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친지 및 하객 여러분들께 주인공들을 대신하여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드리겠습니다. 곧이어 기념 촬영이 있을 예정이오니 친지분들과 친구, 회사 동료분들은 끝까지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피로 현장은 4층에 마련되어 있사오니 4층으로 이동하셔서 준비해둔 식사 즐겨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